안녕하세요. 밥 대신 먹어도 좋고 간식으로 먹거나 샐러드처럼 먹어도 좋은 묵은지말이 만들어 보세요. 개운하고 깔끔해서 다른 소스 없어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. 파프리카는 손질 후 채 썰어줍니다. 저는 빨간 파프리카, 노란 파프리카 반 개씩 넣었는데 한 가지 색만 넣어도 좋아요. 오이는 양끝을 잘라내고 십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줍니다. 채 썰어주세요. 가운데 씨 부분은 잘라냅니다. 깻잎은 줄기를 자릅니다. 훈제오리를 구워주세요. 노릇하게 구우면 되는데 부드러운 식감을 좋아하는 분들은 너무 바싹 굽지 마세요. 양념 씻어서 물짠 묵은지에 참기름 한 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김치 펼치고 깻잎, 훈제오리, 파프리카, 오이 올려주세요. 깻잎으로 재료를 먼저 감싸고 김치로 돌돌 말아줍니다. 김치는 넓은 잎이 밖으로 향하게 말아야 잎이 딱 붙어서 풀리지 않아요. 양 끝은 잎을 안쪽으로 접어 감싸면 깔끔하게 묵은지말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먹기 좋게 두세 등분하면 오늘 요리 끝! 오리 묵은지말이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